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눈맛 좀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성돔 시즌 됐는데 이놈의 감성돔들 초보들한테는 왜 이렇게 안 물어줍니까? 그렇게 쉽게 잡을 것 같은 감성돔들 그렇게 안 잡힙니다. 제가 그 마음 다 알죠. 저도 옛날에 그랬기 때문입니다. 꿈까지 꿀 정도로 그렇게 귀한 감성돔들이 참 안 잡힙니다. 좀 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선외기 가서 막대찌를 이용해서 좀 편안하게, 왜냐면 우리 또 갯바위 가다 보면 나는 또 좋은 포인트 안 내려주는 거 아닌가 여러 가지 또 탓을 하게 됩니다. 선외기에서 낚시를 하면 내 실력껏 흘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중립적이지 않을까 합니다. 또 여러 가지 어종들이 잡히기도 하니까 또 다른 낚시들도 한번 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쉽고 즐겁게 여러 가지 어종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낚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외기는 바로 통영이죠. 풍화리죠. 자, 통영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밑밥 먼저 개고. 아, 통권 낚시 오랜만이네. 밑밥 한번 개 가볼까요? 밑밥 풍성하게 했습니다. 여섯 개, 두 개, 오리 열 개. 자, 선외기로 가봅시다. 자, 출발해 봅시다. 자, 사장님이 또 이래 에스코트를 해주시네요. 자, 이 집은 핸들이라서 편합니다. 흘림 찌낚시 배워보고 싶은 분들 코스가 그렇죠. 원투 낚시 해서 뭔가 좀 큰 기대감을 안고 나도 감성돔 잡아보고 싶다, 뭐 이런 느낌으로 원투 낚시 하다가 한계를 좀 느낍니다. 아, 원투로는 떠있는 고기는 잡기가 힘들구나. 옆에 저 사장님들 고등어 전갱이 잡고 있는 거 보면서 나도 저런 먹을 수 있는 고기 한번 잡아보고 싶구나 라는 생각을 느꼈다가 그 다음에 민짱대 감성돔까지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참 다른 낚시 하다가는 이 낚시 하기가 참 힘듭니다. 그렇죠. 루어 낚시는 그냥 묶어서 막 던지기만 하면 되는데, 원투 낚시도 버림채비든 구멍채비든 간에 던져서 하면 되는데 이거는 뭐 할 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? 다른 낚시 하시다가는 하면 진짜 어렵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. 근데 한번 배워 놓으면 진짜 여러 가지 대상을 잡을 수 있는 재밌는 낚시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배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그 마음 다 압니다. 저도 다 그랬거든요. 오늘 일 점 오 찌를 할 테니까 일 점 오 봉돌을 넣고 목줄은 한 이 미터만. 자, 일단 수심 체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상에서 하기 때문에 조류가 좀 잘 안 간다면 수심 체크는 정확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.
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수심이 한 십일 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네. 가을 감성돔 하기 딱 좋은 수심입니다. 선상낚시에서 밑밥 뿌리는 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좀 한 번 더 줘야 되겠습니다. 밑밥은 많이보다는 꾸준하게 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. 참 할 게 많지요. 뭐 면사 매듭도 넣어야 되지. 그냥 원투로 쉽게 쉽게 잡히면 참 좋을 텐데 이게 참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 감성돔 낚시라는 게. 첫 감성돔을 잡았을 때 그 짜릿한 느낌 얼마나 좋습니까? 지금 저는 찌가 잘 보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정확한 부력을 맞추고 있는데, 여러분들 하실 때는 발 앞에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예민하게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찌톱을 좀 더 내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러면 조금 더 예민하거든요. 채비 다 됐습니다. 캐스팅도 여기는 바로 앞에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살짝 오케이, 이렇게 다시면 채비가 완성입니다. 자, 찌톱 올라가고 뭔가 느낌이 약간 민물낚시 같죠? 아, 딱 좋아. 초록색까지 딱 들어갔습니다. 미끼는 크릴 미끼하고 경단 미끼 씁니다. 대상은 감성돔이기 때문에 잡어들 피하기 위해서 경단 미끼도 써야 됩니다. 찌톱은 정말 예민하게 잘 맞춰졌네. 물이 자로 갑니다. 자로 가기 때문에 이쪽으로 밑밥을 열어줘야 되겠네. 수심이 너무 깊은 곳에서 남들 카고실 나를 흘림찌로 해야 되겠다 하는데 밑밥이 동조가 안 됩니다. 수심이 한 이십 미터 되는 데서 찌낚시를 한다는 건 좀 무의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원줄은 이 점 오, 목줄은 일 점 칠오 여기 쓰고 있어요. 크릴 없네요. 야, 요거 봐라. 여기 이 자리가 지금 조금 있다가 공사를 한다고 합니다. 부자들이 많이 내려가서 공사를 한다니까 한 두 시간밖에 못 하거든요. 나중에 갔다 와야 되지만 두 시간 안에 고기를 몇 마리 잡긴 잡아야 됩니다. 찌낚시의 좀 묘미라든지 매력은 내가 원하는 곳에 밑밥을 던져서 고기를 유인해서 잡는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참 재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밑밥을 이렇게 해줬으니까 이쯤에서 쌓여서 입질을 하겠지. 그런 내 예상이 맞았을 때 그런 느끼는 또 희열이라는 게 또 있는 것 같아요. 밑밥 상태 좋네. 밑밥 질 좋네요. 잘 내려가겠습니다. 의외로 선상낚시 같은 경우에는 밑밥을 그렇게 많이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. 오늘 제가 뭐 여섯 개, 두 개, 보리 열 개 했지만 두 명이서 이 정도 해도 충분합니다. 갯바위 같은 경우에는 조류도 빠르고 밑에 지형 지문을 이용해서 낚시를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집어가 잘 될 수 있게 많이 뿌리는 편이지만 선상낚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던질 필요는 없습니다. 잡아가 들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네요. 아, 입질이 오는데 좀 있어야 됩니다. 자, 감성돔 맞습니다. <laughs> 경단 미끼가 바로 반응을 하네요.
힘을 안 쓰는데. 아, 감성돔 맞습니다. 근데 너무 작다, 이놈아.
아싸.
아이고, 빠졌다. <laughs> 한 이십오 정도 되겠는데 이제 감성돔이 좀 들어왔네요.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집어가 조금 됐다고 보고 이제 밑밥을 꾸준히 진짜 줘야 됩니다. 너무 많이 주면 배부를 수가 있으니까. 자, 됐습니다. 아, 걸렸다. 큰일 났다. 아, 이 좀 사이즈 좀 되던데. 고기가 조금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아, 이동해야 되네, 좀 이따가. 고기가 들어와서 잡아야 되는데 입질이 좀 예민하네, 오늘 보니까. 쑥 안 가져가고. 아, 계속 걸리네. 아, 큰일 났다. 고기가 들어왔는데 닷줄이 걸려가지고. 아, 마지막. 어휴, 하도 많이 박아서 빨리 끄집어내야 됩니다. 아, 씨알 좋은데요. 사자다, 사자. 한 삼십 얼마 되겠네. 딱 전형적인 가을 감성돔 사이즈입니다. 아, 손맛 좋네. 발 앞에 줄이 있어서 목줄을 좀 이어로 썼습니다. 튼튼하게 해서 빨리 끄집어내는 방식으로 해야 되겠네요. 입에만 살짝 걸려옵니다. 그 정도로 상당히 예민하다는 뜻이거든요. 아, 요 밑에 닷줄이 걸리면 두 방이나 해먹겠다. 감시 한 마리 잡아서 한 마리. 예. 예.
오징어 있어요? 아직 안 나왔어요. <laughs> 어장 작업을 해가지고 중간에 좀 심심하니까 작업이 오전만 하면 끝이 난답니다. 그래서 갑오징어를 잠깐 해보죠. 두 종류 중에서 약간 감성돔과 비슷합니다. 바닥층에서 서식하는 어종이거든요. 바닥에서 살짝 뜨기도 하고 두 종류계의 감성돔이라고 저는 봅니다. 갑오징어 문어낚시 제일 쉽습니다. 물 가는 거 봐서 해야 되겠지만 보통 한 팔 호, 구 갑오징어 조금 하다가 또 감성돔 또 낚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외기 낚시 가장 좋은 점이 이겁니다. 갑오징어는 선외기로 할 때는 통통통 걸어주면서 배가 밀어주면 제일 좋아요. 살짝 뭔가 찐득한 느낌이 있다 그러면 챔질. 어떨 때는 갑오징어가 돌바닥에 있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모래바닥에 있을 수도 있고 무게만 느끼면 됩니다. 입질이 좀 세게 왔을 때는 좀 당기는 느낌 들고 아닐 때는 무게가 약간 붙어서 조금 약간 무거운 느낌 나요. 그때 챔질을 쭉 해주시면 됩니다. 쭈꾸미 쭈꾸미가 있네요. <laughs> 참네 웃기라.
귀여워.
쭈꾸미를 잡아야 되겠는데요. 뭔가 그렇습니다. 갑오징어. 오케이 오케이. 자, 갑오징어입니다. 있네요. 잠깐 휴식합니다. 화장실도 가고 좀 쉬다 하자. 아, 잘 될 것 같아. 느낌 좋아. 오대지 아침에. 아침 내가 어디서 있었는지 모르겠다. 고기가 좀 될 것 같아요. 배들이 다들 떠납니다. 저는 아침에 좀 잡았기 때문에 믿음이 있어요. 분명히 한번 지나갔던 자리는 감성돔 또 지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움직이는 것도 선외기의 큰 특징이지만은 저는 감성돔이 한 번 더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입질. 아, 조금 느낌 많아요. 아, 맞습니다.
감성돔 맞지요? 어이구, 씨알도 괜찮다. 역시 믿음이 이루어지네요. 자, 한 삼십 가까이 되겠네요. 자, 감성돔 들어왔습니다. 자, 씨알 좀 좋은 녀석 한 마리 물어봐라. 자, 또 왔습니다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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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. 와, 힘씁니다. 요거는 한 삼십 안 되게. 우와, 오, 오, 오. 자, 야, 이거 씨알 좋다. 사자다, 사자. 살짝 걸려있네요. 와, Good, good. 자, 밑밥 먼저 주고. 야, 이건 좋네요. 어우, 씨알 좋다. 야, 자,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남 말고 타 지역에서 낚시 오시는 분들은 사실 포인트도 모르고 갯바위에 가서 잡을 자신도 없고, 선외기 타고 삼, 삼, 오, 한 두 명, 세 명까지는 충분히 이렇게 흘림 찌낚시 하면서 꿈의 감성돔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지금 바로 가을 시즌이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. 가을 감성돔 치고는 씨알도 준수하고 좋습니다. 갯바위에서 낚는 맛은 또 갯바위에 낚는 맛대로 있고, 또 이렇게 선외기에서 마리수로 잡는 뭐 그런 맛도 상당히 좋습니다. 분명히 한두 마리만 있는 게 아닌데 기대가 됩니다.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물이 좀 안 간다 싶으면 들었다 놔줬다 견제 동작이죠. 위에 혹시 있을지 모르는 감성돔한테 어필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입질, 입질입니다 이거. 오. 와, 이것도 씨알 좋다. 와, 미치겠다. 오늘 뭐 씨알. 우와.
와, 가을 씨알 지기는데요. 이것도 한 삼십팔 정도 되겠습니다. 이야, 뭐 씨알 왜 이리 좋노? 아, 좋아. 살짝 건드린 다음에 본신이 딱 오네요. 야, 재밌어. 역시 막대찌는 눈맛입니다. 끝까지 개긴 보람이 있네. 바닥층에 잡어도 없고 뭐 감성돔밖에 없는 모양이네. 물었다 하면 감성돔이네요. 뭐 지금 상황에서는 더 잡아서 뭐 하겠나 싶은데 밑밥 다 쓸 때까지만 하고 낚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입질. 자, 감성돔 맞습니다. 이거는 좀 씨알이 별로 크진 않겠다. 그래도 삼십 넘는다. 와. 야. 아, 오늘 마리수 좋습니다 진짜. 자, 그 밑밥이 다 됐는데 물어주네요 또. 확실히 풍화리에 감성돔이 붙었습니다. 자, 마지막 캐스팅입니다. 자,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자, 마지막 캐스팅에 딱 한 마리 걸려드네요. 오샤. 자, 깔끔하게 가자. 자, 씨알도 괜찮습니다. 준수합니다. 좋나 좋나. 에이씨. 아이 좋아. 어이구, 이것도 씨알 좋다. 마지막입니다. 한 삼십, 한 이, 삼. 나중에 재봐야 되겠네요. 아, 여러분들 오늘 낚시 끝이 났습니다. 오늘 뭐 물었다 하면 감성돔. 이거 풍화리는 지금 가을철 갑오징어, 문어, 백조기, 전갱이 등 여러 어종들을 많이들 낚을 수 있는 그런 시즌입니다. 난 도저히 갯바위는 안 되겠다, 방파제에서 원투 던져봐야 고기 안 되겠다 싶을 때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영상 보시고 한번 와서 감성 손맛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즐겁게 마무리하고 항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
확인하세요.
네.
한 마리 같다.
자자라에 한 마리 더 잡았지.
아, 그래서. 오. 뭡니까?
어?
뭡니까, 이거?
새끼를 낳았나?
한 마리야, 둘, 둘, 둘.
우와. 어. 청소 다 지나고. 우와. 할줄 안 되나? 가리. 어, 고생했습니다.
나 세 마리만 들고 가면 되는데. 저 모자가 몇 마리 주지.
와, 나 잡았다 해야지 이런다.
그럼.
아이고. 설주분이 나눔 해주시는
예. 해 맛이라도 좀 보이소.
음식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.
아, 그래.
어르신, 회장님, 시키는 대로 다 할게. 어? 내가 뭐든지 할게. 이렇게 싹싹 빌게.
다.